활성화 방안 모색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그 원인을 분석하고 대안을 제기하고 여기에 대한 방안을 강구하고 하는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번 간담회의 효율적인 무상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계속 진행하도록.
저도 교육위원회가 3년 차입니다. 지금
이런데 왜 인천시는 28만 원을 하냐?
입찰제 개선 및 지역 교복 업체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더라도 저희들이 시행하면서 약간의 시행착오가 있었고 또 우리
두 군데가 이제 함께 참여를 했는데요. 인천 학생부 달라 해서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먼저 이 두 개의 총연합회에서 내용을 보면
지원금 자체도 그 가격을 평준화되는 가격
또 무상급식 및 무상교복의 개선 방안 연구에는 무상급식 및 무상교복의 공공조달 절차와 계약 문제점을 면밀히 파악을 하고 그 원인을 분석하고 대안을 제기하고 여기에 대한 문제점을 좀 더 보완하는 어떤 그런 연구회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 연구 모임에서 우리 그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까지 모두 다 참여하셔서 머리를 맞대고 좋은 방안이 도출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고.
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학생부 총연합회에서는.
당겨서 한 두 달 정도 빨리빨리 앞당겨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그런 고민 안 해보셨어요? 혹시?
덩핑이 똑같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지금대로라면. 아까 제안은 제가 다시 여쭤볼 대기업에 대한 덤핑을 저희가 막을 수 있는 이
서류 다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입찰.
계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무상급식 및 무상교복의 개선.